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종목은 오공님이 질문하신 KEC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기관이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지 않으면서 오늘 거래량이 실렸는데 조금 밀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래량이 너무 많이 하면서 음봉의 길이는 짧긴 하지만, 그러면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얘는 요 구간 이천사백구십 원을 안착을 해야 돼요. 안착하기 전까지 리바운드. 근데 여기를 안착해도 산 넘어 산이에요. 그러면 여기 지금 하락 갭을 지금 못 메꿨어요. 이 갭을 못 메꿨으니까 언젠간 메꾸겠죠, 이 갭을. 그런 희망을 줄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요 구간은 무조건 저항입니다. 요 갭으로 띄운 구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구간이 저항이 좀 제일 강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천오백팔십 원, 그 다음에 이천사백십 원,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분봉상의 단기 추세선은 이렇게 긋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하단에 살짝 이탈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눌리고 이렇게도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오백 원 언제 때리고 눌렸을 때 이천사백십 원에 지켜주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면 N자형이 좀 크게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눌렸을 때 이천사백십 원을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밀려서 이쪽 고점까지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거래량이 많이 동반돼야지만 좀 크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상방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속 편하게 이런 N자형에서 잡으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원 정도. 그쯤에서 양봉 떴을 때 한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 그리고 리바운딩의 최대 폭은 여기입니다. 요 추세선 하단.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